안녕하세요. 배불이 행복한 나무입니다. 오늘의 이야기, 가성비 대비 최상을 자랑하는 디자인 하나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흔들흔들 후들후들 껄떡껄떡 결국은 철퍼덕. 그러한 아이는 제외하고 좀 제대로 된 아이, 튼튼함의 내구성, 실용성의 짱인 디자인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가격에 치이고 디자인을 젖힌 아이가 아닌 그나마 사용하기 남 부끄럽지 않는 아이로 디자인 하나 추천을 합니다. 구도 소재가 고무나무 원목입니다. 튼튼함의 내구성이 아닌 가격에 집중하시는 분은 땡땡땡 매장으로 고고 하셨음 합니다. 튼튼하고 내구성이 강한 서랍장의 선택 기준은 간단합니다. 가급적이면 습기에 강하고 친환경 요소가 강한 원목을 기본으로 서랍장을 구성하는 지판이나 레일의 구성을 살펴보고 사십오 도 각도에서 이마박을 지그시 밀어보면 완강한 힘으로 버티는 아이가 좋습니다. 하여 튼튼하고 내구성의 디자인을 고민하시는 님이라면 필히 검토할 디자인이겠기에 이풍당당 소개해봅니다. 차후 자세한 영상은 따로 준비하겠습니다. 소재는 고무나무, 장가지가 없어 어린이 완구용으로부터 침실이나 거실, 장롱까지 사용처가 퍽이나 다양하다. 가능적인 옹이와 편안한 무늬결이 매초롬하고 색상을 입히는 경우 다양한 패턴을 얻을 수 있겠기에 많은 목공장인들이 선호하는 원목 수종 중 하나. 특히나 내추럴을 표방하고 커피 몇 방울 첨가 시 환상적인 색감으로 유조 하나와 찬사 얻겠기에 충분한 원목 수종 중 하나. 실상 원목 겉면에 색상을 입히는 경우 고무나무 원목 소재만큼 편안한 원목 수종도 없을 터. 그로 인한 디자인의 스케치와 묘사. 배불이 행복한나무 목격한 바 고무나무의 기는 햇살에 이들이들한 태는 환상적이며 몽상적이다 싶다. 가로 구백 밀리미터, 깊이 오백 밀리미터, 높이 천삼백 밀리미터. 사이즈가 무엇보다 중요하다 싶어 애써 강조하는 바이다. 원목 오 단 서랍장 하나 살폈다. 가성비 대비 최상을 우선시하는 시대. 특히 코로나 정국을 맞아 그에 걸맞는 퍼펙트한 디자인, 튼튼함은 기본이요 가격 대비 품질 좋다 소문 자자한 디자인 하여 많은 님 눈여겨봤으면 싶다.
특히나 서랍재 레일마저 삼 단 볼레일 채택으로 뒷날의 말썽, 미연에 방지했음도 물론이다. 엇박힌 시선, 분주한 발걸음 끝, 코끝을 스치는 솔바람 솔솔은 그저 서비스. 가성비 대비 최상 디자인 하나, 원목 오 단 서랍장이란 이름으로 그를 추천해봤다. 많은 님 눈여겨보셨다. 그 어느 때 필요하시거든 꺼내놓고 가슴 깊은 그 어느 마음자리에 품었으면 싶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설정 부탁합니다. 배불이 행복한 나무에게는 큰 힘의 바탕이 됩니다. 배불이 행복한 나무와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아울러 배불이 행복한 나무 추천하는 디자인, 같은 계열, 같은 반열을 올리는 바, 많은 님 눈여겨보셨으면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참죽이 갖는 화려한 무늬에서 호피 무늬를 보는 듯 편안함과 안락함은 기본. 쨍한 화이트테의 논의는 햇살 알갱이의 번들거림. 은회색 청동 손잡이의 순박함에 은은한 멋스러움을 바라는 것은 물론 삼나무 서랍재 채택으로 솔바람 솔솔은 그저 서비스. 가로 구백, 깊이 육백, 높이 천육백 밀리미터. 어마무시 무지막지 사이즈, 이른바 지칭하기를 왕 오단 서랍장이라 불려지기도 하는 아이. 현장의 엇박힌 시선에 배돌다 겉돌기 끝, 어결의 가슴의 시선, 감성으로 찰칵찰칵. 무덤덤에 깜빡 잊고 지내다 아차 싶어 급기야 모니터에 띄우고 소개해보기로 한다.